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그 한국 교회의 세금을 내야 되느냐 안 내야 되느냐 하는 이 문제가 굉장히 한국 하나의 그 사회 문제로까지 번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한국 교회가 그리고 목회자들이 세금을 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이 외국에 이렇게 다니면서 그 외국의 여러 그 교회의 사례를 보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 한국 교회가 또 이 한국이라고 하는 이 특수한 그러한 사회에서 이 교회가 헌금을 내야 되느냐 내지 않아야 되느냐 하는 이 문제는 한 가지만 보고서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. 지금 한국의 이 정치적인 그런 여건을 보면 어떻게 하든지 그저 이 강자로서의 이 정부가 이 각 회사뿐만 아니라 이 큰 교회도 만약 세금을 내게 되면은 여기에 그 교회가 하나의 약자가 되어서 정부의 그 권력이나 또 정치인들에게 휘말리기 쉽습니다. 그래서 교회가 헌금을 내야 되느냐 내지 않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는 좀 더 심사숙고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한국 교회를 보면은 다 이 소위 이제 경제적인 이야기를 해서 미안합니다만은 영세적인 교회입니다. 물론 그 큰 교회들 그저 이 경제적으로 자립하고 또 이 큰 교회들은 별 문제가 없겠지만은 그렇게 되면 이제 대다수의 이 교회가 영세적인 그런 그 경우를 면치 못하는데 정부에서 세금을 물리게 되면은 그 교회가 선교의 사역이라든지 이런 것을 하기에 아주 어렵게 됩니다.
이제 큰 교회만을 자꾸 상대해서 교회가 비대해지고 그저의 돈이 많아져서 이렇게 하는 그 큰 교회만 보고서 하는 이야기인데 이것은 분명히 심사숙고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만약 세금을 내게 되면은 정부가 세금 그 부정이 있느냐 없느냐를 직접 그저 이 교회 와서 회계장부를 들여다볼 것이고, 거기에 대한 잘못이 있게 되면은 교회는 이 권력을 가진 힘 있는 자들의 하나의 노예처럼 그저 그분들 하자는 대로 해야 됩니다. 이제 이런 부작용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목회자들의 이 세금 문제도 그렇습니다. 이 목회자들도 역시 영세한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. 제가 이제 한국에 이따금씩 가서 그 교역자들을 보게 되면 그저 한 달에 200만 원, 그저 또 300만 원 정도 받는 그런 교역자들이 많아요. 그렇게 하고 그분들은 그저 이 은퇴를 하게 되면 은퇴금도 그저 아주 미미하게 받고서 참으로 영세민으로 전락되어 살아가는 그런 교역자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그 문제가 공론화되고 있고, 또 마치 그저 세금을 낸다 하게 되면 아주 정의로운 그런 훌륭한 목사가 되고 또 그런 교회가 되고, 그러지 못하면은 아주 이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그런 교회와 교역자로서 이렇게 전락이 되는 참으로 이 불합리하고 부조리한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. 제가 그래서 이제 이 외국의 한 예를 들자면은, 이 N이라고 하는 그런 그 나라에서는 모든 것을 그 세금 관계는 총회가 일괄적으로 행합니다. 총회가 1년에 그 각 교회에서 세례교인 한 사람당 얼마라고 하는 그런 그 금액을 총회 헌금을 해서 교회에 그 헌금을 총회로 보냅니다. 예. 그렇게 되면은 총회에서 이 목사의 생활비도 마찬가지입니다. 목사의 생활비도 일단은 그 총회에서 세금을 대신해 줍니다.
일괄적으로요. 그렇게 해서 이제 목사가 은퇴를 하게 되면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총회에서라든지 이런 데서 모든 것을 일괄해서 하지만은 결국 국가에서 national levy라고 해가지고서는 국가에서 이제 주는 그런 superannuation 그 이제 정부에서 그 모든 그저 뭐 목사나 누구나 할 것 없이 일단 65세 이상이면은 그 연금, 우리나라 같은 연금 같은 그런 제도로서 이제 일정의 생활비를 그저 넉넉하지는 못하지만은 아주 최소한의 그런 생활비를 주고, 또 이제 이 교역자가 총회에서 일괄적으로 그 사역하는 동안 이 세금을, 우리나라 말로 말하자면 이 세금을 이 부담해 주면은 그 세금에 의한 national levy라고 하는 특별히 이제 또 펜션 이외에 그런 일정한 금액이 매달 지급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그 세금 문제가 뭐 상세하게 지금 이 시간에 이야기는 할 수 없겠지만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퍽 좋은 제도라고 봅니다. 저는 선교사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그 이제 한국에서 선교비가 오게 되면은 일단은 저희가 직접 받지를 않습니다. 총회로 가게 해서 그 총회에서 일정한 금액을 이제 세금으로 떼우고 저에게 보내주면 그걸 가지고서 이 선교비를 딱해서 이렇게 생활을 했댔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참 이해가 안 가고 좀 불합리한 것 같아요. 뭐 교회에서는 일체 저는 어떠한 그 도움을 받지 않고 총회에 일단 보내서 한국에서 오는 선교비를 직접 제가 받아서 사용하고 했댔습니다. 그래서 참 그 처음에는 이해를 못하겠고 힘들었지만은 그렇게 하게 되니까 이 교역자가 이 돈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교회에서도 부담이 없고요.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 총회에 철저하게 그 세례교인 하나에 얼마씩 그저 1년에 이 매월 투사하는 거 아니고 1년에 얼마 금액을 분기별로 이렇게 해서 내면은 그걸 가지고 총회가 일괄적으로 교회가 만약 어떤 그런 세금을 물어야 할 것 같으면 교회 세금이나 목회자의 모든 우리나라로 말하면 지금 세금 내자고 하는데 그러한 일정한 금액을 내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국 교회가 만약 교회가 또 그리고 교역자들이 세금을 내는 것이 합법화되고 그것이 그저 법적인 그러한 효력을 발생하게 되면 큰 문제입니다. 네. 교회 운영상도 그렇고요. 교역자 개인적인 그런 문제도 이 총회, 이제 정부에서는 이 교회라고 하는 걸 이해 못 하잖아요. 예. 교회는 어떤 이익단체가 아니잖아요. 이걸 모르거든요. 그래서 그저 부정이라고 뭐 하니 해가지고 오히려 한국 교회의 선교의 문을 막는 그런 경우가 될 것이고, 교회는 항상 그저 정부의 권력자들의 시녀처럼 그저 끌려다니는 그런 꼬락서니가 되는 겁니다. 한국에 뭐 그저 이 좀 배웠다고 그저 자랑하고 돌아다니는 양반들 좀 정신 차리세요. 예. 왜 외국의 여러 나라의 그런 참 더 좋은 그런 방법이 있으면은 우리 그런 것도 배워야 되잖아요. 예, 오늘은 그저 한국의 교회나 교역자들 세금을 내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교인들이 그 헌금하는 것은 일단 자기 나름대로 다 세금을, 수입에 대한 세금을 다 지불하고 그것을 뭐 11조니 감사헌금이니 하고 내는 거 아닙니까? 이중적으로 세금을 문다 하는 이야기도 그런 데서 와요. 만약 그렇게 되면 진짜 교인들은 이중적인 그런 교회에 대한 또 교역자에 대한 부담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. 좀 더 신중했으면은 좋을 것 같다. 그런 입장에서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